이걸 같이 얘기해도 되나 원래? 예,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김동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린민주당 장미정입니다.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단일화에 대한 합의를 이뤘습니다. 그래서 이 합의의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재보궐선거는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19라는 초유의 그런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치러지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사상 초유의 국난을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는, 그 속에서 우리 문재인 정부도 성공해야 되고 대한민국도 함께 성공을 해야 합니다. 수도 서울의 확진자 수가 전국 확진자의 33%, 수도권 전체로 따지면 65%. 이 수도 서울의 코로나 방역이 대한민국 코로나 방역의 성패를 좌우하는, 따라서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대한민국 코로나 방역 사령관을 선출하는 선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중요한 선거에서 우리 촛불 민심을 받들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이 힘을 합쳐서 수도 서울의 새로운 지도자를 함께 모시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이번 서울시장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발맞춰 집값 급등과 임대차 불안정으로 힘든 국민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해야 하는 중차대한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린민주당과 민주당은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민주진보 진영의 후보, 이길 수 있는 후보, 코로나를 극복하고 서울의 새로운 만들어갈 후보를 여러분들 앞에 당당히 선보일 것입니다. 기대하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후보 단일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은 서울 시민과 국민께 서로의 정책과 서울에 대한 비전을 설명할 수 있도록 토론회를 두 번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토론회 날짜는 일단 3월 10일, 12, 15일 요 공간에 두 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시간과 방송사 등은 협의 중에 있습니다. 협의가 되는 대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도 서울 시민들과 국민들은 두 걸출한 여성 후보님들이 아주 수준 높은 토론, 선거 토론을 아마 우리 선거 역사상 처음으로 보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일화 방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린민주당과 민주당은 서울시민의 뜻과 함께 핵심 당원의 뜻을 확인하고 서울시민 확인하기 위해 서울시민 투표와 권리당원, 의결당원 투표를 통해 단일 후보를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민의 투표는 3월 16일, 17일 이틀간 진행하고 서울시민 3만 명씩 6만 명을 대상으로 가상번호를 이용해 진행할 것입니다. 양 당의 권리당원, 의결당원 투표도 3월 16일과 17일 양일간에 걸쳐 진행하고 ARS 자동응답 시스템을 이용해 양당의 서울지역 권리당원, 의결당원의 전체가 참여하는 투표로 진행할 것입니다.
네, 최종 결과는 서울시민 투표와 당원 투표 및 의결당원 투표를 각각 5대5의 비율로 반영해서 발표할 것입니다. 최종 결과는 3월 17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많은 국민 여러분과 서울시민들께서 민주진보 진영의 단일 후보, 서울의 내일을 보여줄 수 있는 지도자를 기다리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은 단일화 과정을 통해서 서울시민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정책 공약을 선보이고 서울의 새로운 내일, 비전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구체적인 단일화 방안까지 양당에서 깊이 논의를 해서 오늘 방안이 마련된 걸 저는 기쁘게 생각하고요. 아직 최종 절차 하나가 조금 남아있긴 한데 사실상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두 여성 후보의 서울의 비전을 책임지고 제시하고 이끌어 나갈 새로운 진정성 있는 아마 단일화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론과 서울 시민들의 관심을 가지시고 꼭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단일화 관련된 질의응답은요, 저희가 따로 끝나고 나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마치기 전에 오늘 우리 두 주인공 두 후보님들 소감과 각오 한 말씀씩 듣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두 분 모시겠습니다.
네, 김진애 후보님과의 단일화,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그런 단일화가 됐으면 합니다. 단일화는 결과만큼이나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선 조정훈 시대전환 후보와의 단일화 과정에서 서울시 대전환의 비전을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서울시를 함께 고민할 조정훈이라는 든든한 벗도 얻었습니다. 이번 단일화를 통해서 김진애 후보와 제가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하면서 박영선의 서울과 김진애의 서울을 뜨겁게 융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서울은 서울의 미래를 위해서 진심으로 몰두할 후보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서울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후보를 선택하느냐로 여야가 그렇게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선거를 코로나19를 하루라도 빨리 종식시키고 힘들게 버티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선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길에 김진애 후보와 열린 민주당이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하나가 된다는 것은 더욱 커지는 일입니다. 새로운 서울의 미래를 여는 단일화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노심초사하셨을 열린민주당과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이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것이 더불어민주당의 큰 마음과 그리고 박영선 후보의 큰 용단 덕분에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단일화가 승리하는 단일화가 돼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고달픈 서울 시민에게 새로운 변화에 대한 바람, 그리고 이 코로나 위기를 이기고 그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서울을 살아갈 서울 시민들을 기운내게 만들어드리는 이런 서울시장 선거가 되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하실 겁니다. 이번에 박영선 후보와 저 김진애 후보가 펼칠 이 토론과 그리고 평가는 역사에 남을 수 있는 그런 명장면이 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우리 둘이 스탠딩 토론으로 그리고 주제에 아주 자유주제와 주도권 토론으로 본인의 역량과 본인의 의지와 본인의 공약을 이렇게 내놓고 뜨겁게 토론하는 모습은 서울 시민들께뿐만 아니라 특히 우리 여성 후배들에게도 아주 큰 용기를 주는 그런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이번 선거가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 당원과 지지자들이 융합하는 단계라는 말씀을 앞에서 하셨습니다. 그를 위해서 이번 토론과 평가뿐만이 아니라 이 과정에서 이 두 후보가 공동으로 같이 현장에 나가고 선거운동을 같이 또 하는 이런 모습을 적어도 몇 차례 이상 보여드려서 이 단일화 과정의 선거가 이 융합에 우리 다 같이 승리하는 단일화의 과정이라는 걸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진애 열린민주당 후보는 당연히 인지도에 있어서 상당히 낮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선거에서 기대하는 것은 항상 이변이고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리라고 하는 이런 기대를 갖고 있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열린민주당 김진애 후보, 제가 비록 부족한 점이 많지만 이변을 만들고 기적을 만들어서 서울 시민께 변화에 대한 새로운 희망, 이것을 일깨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이서 일단 저희 넷이 같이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두 분이 찍고 이렇게 하시죠. 잠깐만, 요거가 옆으로 좀 더 가셔야겠다. 앞으로. 됐죠? 네. 자, 화이팅! 네, 일단 이거 하나 찍고. 네. 네, 됐습니다. 두 분.
네.
여기 한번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